자, 다음 한자는 보배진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요것은 이제 머리가 늘어졌다 해서 머리 늘어질 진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대로 이것이 음의 역할을 하고 앞에 구슬 옥에서 이제 점이 빠진 그래 구슬 옥변이 들어가서 옥같이 그래 귀중한 것이라 해서 그래서 이제 보배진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요게 이제 머리 늘어질 진이 들어가는 한자 중에서는 그래 진찰할 진도 있겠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진찰하시다 할 때, 자, 그러면은 보배진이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진주 목걸이 할 때, 그래서 요거 이제 구슬주 하면 되겠습니다. 진주 목걸이. 자, 또 들어가는 것은 그래 뭐랄까, 보배롭고 귀중하다 이렇게 할 때 그래 이제 그래 진귀하다, 그래 진귀하다도 들어가겠습니다. 귀할귀. 또는 이제 아주 훌륭하고 그래 보배스러운 맛이다 해서 그래 그런 음식이다 해서 이제 진미도 있겠습니다. 진미. 그래 보배진 만미해서 그래서 이제 산과 들에서 나는 아주 진귀한 음식물, 그것을 이제 산해진미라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다 알고 있겠습니다. 산해진미. 그리고 또 이제 음식을 차리는데 아주 뭐랄까 훌륭하게 잘 차린 그런 상이라든지 음식을 그래 진수성찬 하겠습니다. 그래 요것은 이제 그래 부끄러워할 수가 되겠습니다. 수치심 할 때 부끄러워할 수. 그런데 이 부끄러워할 수에는 그래 음식이란 뜻도 있다 합니다. 음식수. 그래 여기서는 음식수로 쓰여가지고 진수, 아주 뭐랄까 보배로운 음식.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이제 뭐랄까 반찬찬이 되겠습니다. 그래 반찬찬. 그래 반찬찬인데 여기는 또 음식찬도 있답니다. 음식찬. 그래서 성찬 같으면 아주 가득히 풍성히 뭐랄까 차린 그런 이제 음식. 그래 성찬. 그래서 이제 진수성찬. 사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수성찬. 그래 푸짐하게 잘 차린 맛있는 음식. 자, 그러면은 이제 보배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